비만은 DNA 탓이다. 아토피는 체질이다. 이런 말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. 하지만 진실은 다릅니다. 내 몸은 내부 환경을 어떻게 조성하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. 그 환경을 결정짓는 힘이 마이크로바이옴, 우리 몸속에 사는 38조 마리 미생물의 생태계입니다. 피부, 구강, 장 이렇게 많은 미생물이 발견되는데 대부분은 대장에 살고 있습니다. 이 엄청난 숫자의 미생물은 과연 우리에게 도움이 될까요? 유해한 병원균일까요? 전 세계 과학자들의 연구를 통해 마이크로바이옴의 역할이 밝혀지고 있는데요. 첫째, 마이크로바이옴은 우리가 먹은 음식 중에서 소화하지 못한 음식을 대신 분해해 줍니다. 우리가 음식으로부터 취하는 영양분의 약 15%가 미생물로부터 제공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둘째로 마이크로바이옴의 가장 큰 역할은 우리 면역계를 진두지휘한다는 거예요. 마이크로바이옴이 망가지면 염증 상태가 되고 비만, 암, 치매 같은 다양한 질병의 원인이 됩니다. 최근 연구에서 마이크로바이옴은 뇌에도 큰 영향을 준다고 밝혀졌습니다. 우울증이나 행복한 감정까지도 말이죠. 그럼 우리는 이렇게 중요한 마이크로바이옴을 위해 뭘 해야 될까요? 바로 장 속 세균이 좋아할 만한 음식을 챙겨 먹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. 어떤 걸 먹으면 좋을지는 다음 영상에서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